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광욱 노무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합리적인 노사관계의 발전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게 되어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날 같이 이렇게 국제적인 경쟁이 치열한 이런 사회에서는 특히 기업일수록 합리적인 노사관계를 갖는 것이 아주 중요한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정말 기업이 합리적인 노사관계를 가지고 노사가 서로 합심하지 않는다면 이런 국제 경쟁에서 도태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 강의를 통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 합리적인 노사관계의 발전 방안을 잘 들으시고 각 회사에 맞는 어떤 액션 플랜들을 만약 만드실 수 있다면 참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네 가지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합리적인 노사관계의 발전 방안, 이 점들을 한 가지씩 좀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시겠습니다. 우선 이 강의의 순서상 우리가 노사관계의 본질에 대해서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 노사관계의 본질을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합리적 노사관계를 가져갈 수 있는가 하는 것을 좀 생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노사관계의 본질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판단을 하시고 얘기들을 하실 겁니다. 서로 생산할 때는 협조하지만 분배할 때는 서로 대립하는 관계, 이런 식의 얘기들을 합니다. 저는 이 강의가 주로 이제 어떤 교양과 또 상식에 입각한 그런 강의를 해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어떤 학자들의 이론적인 복잡한 얘기를 하지는 않겠습니다. 저는 간단히 말해서 노사관계의 본질은 한 집안에 호랑이가 두 마리 있는 것과 같다. 한 집안에 호랑이가 두 마리 있는 것과 같다. 저는 이렇게 보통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한 집안에 호랑이가 두 마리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기업에 가서 강의하면서 이제 아무 분에게나 이렇게 여쭤봅니다. 이 한 집안에 호랑이 두 마리라는 말을 처음 탁 들을 때 그 처음 탁 오는 느낌이 뭔가 이렇게 질문해 보면 대부분의 분들이 많은 그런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아, 서로 대립하고 서로 투쟁하는 걸 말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얘기를 하십니다. 사실 한 20년 동안 우리나라 노사관계를 쭉 지켜보셨다면 이 한 집안에 호랑이 두 마리 있다라는 이 표현이 어쩌면 그런 투쟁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지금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그런 투쟁의 개념보다는 한 집안에 호랑이가 두 마리 있을 때 어떤 효과가 오겠는가 하는 이 점을 한번 같이 좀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한번 이런 경우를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처음 어떤 집, 잘 모르는 집을 처음으로 방문을 하게 되었는데 그 집 대문에 개조심이라고 붙어 있습니다. 그 집에 어떻게 들어가시겠습니까? 아마 모르기는 해도 <laughs> 다들 조심하시면서 이 개가 어디 숨어 있나 이렇게 살피시면서 들어가시게 될 겁니다. 근데 어느 집을 딱 갔더니 처음 방문하는데 문간에 호랑이 두 마리 있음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laughs> 예, 그렇죠. 아예 들어갈 생각을 안 하실 겁니다. 바로 그 점입니다. 어떤 집에 호랑이가 두 마리 있다. 이거는 정말 그 집안을 감히 범접할 수 없을 만큼 그런 막강한 경쟁력을 갖고 있다는 뜻일 것입니다. 제가 노사관계의 본질이 한 집안의 호랑이 두 마리와 같다라고 표현하는 것은 바로 그 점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기업을 보시면 이렇게 한 집안 안에 노와 사라고 하는 두 세력이 있는 것입니다. 서로 호랑이 두 마리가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정말 이 노와 사라는 호랑이 두 마리가 딱 버티고 자기 역할을 제대로 해줄 때 이 집안의 경쟁력, 이 회사의 경쟁력이 얼마나 막강하겠습니까? 정말 이 한국이 짧은 기간 사이에 이렇게 국제적으로 경제적으로 발전할 수 있었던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노와 사가 각각 자기의 역할을 제대로 해주었기 때문이라는 거 아무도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근로자들 정말 호랑이와 같습니다. 그들의 희생과 그들의 노력이 없었더라면 정말 우리 경제가 이렇게 발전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사용자들도 정말 새로운 시장 개척하고 새로운 상품 만들고 정부와의 관계를 가져가면서 항상 그 경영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밤잠 못 이루는 그런 경우도 참으로 많았을 겁니다. 이렇게 두 마리의 호랑이가 각자 자기 역할을 해줄 때 기업이 발전하고 사회가 발전하고 국가가 발전할 수 있었다는 것은 그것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 호랑이 두 마리가 서로 발톱을 드러내고 서로를 으르렁거리고 서로를 위협한다면 어떤 결과가 오겠습니까? 결과는 뻔합니다. 호랑이 두 마리가 싸우면 그냥 같이 죽는 거지 어느 쪽이 이긴다고 하는 보장은 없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점을 잘 생각해 보면 이 한 집안의 호랑이 두 마리라는 이 말이 그야말로 우리 노사관계의 본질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그런 역량을 가지고 있는 그 두 마리의 호랑이가 각자 자기 역할을 제대로 하고 서로 신뢰하고 협조할 때 그때 그 집안은 그야말로 막강한 경쟁력이 큰 그런 집안이 될 수 있다. 이 점을 꼭 기억하신다면 이 노사관계의 본질을 한 집안의 호랑이 두 마리라고 표현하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이제 이해하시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점은요, 이 한 집안의 호랑이 두 마리라는 이 말을 우리 인간들 사이에서, 인간 사회에서 제일 처음 썼던 때가 언제인 것 같습니까? 어떤 분은 호랑이 담배 피우던 시절이라고는 하지만 그건 명확하지가 않은데, 제가 이제 이런 강의를 준비하면서 자료들을 조사해 보니까 이 한 집안의 호랑이 두 마리라는 말을 정말 어떤 사람이 그 말을 쓰고 그것이 문헌의 기록으로 남게 된 것, 이것이 지금부터 약 2300년 전에 중국의 기록으로 남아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그 얘기를 잠깐 해드리겠습니다. 이 중국의 2300년 전이라면 바로 이 춘추 전국시대의 끝무렵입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있으면 이 진나라라는 나라가 결국 그 천하를 통일하게 되지 않습니까? 진시황 때 통일하게 되는데 이 진나라가 진시황이 나타나기 전 한 100여 년 전의 일입니다. 이 당시 진나라는 계속 강성해져 가고 있었지만 이 진나라에 대항하는 나라로 이 조나라라고 하는 나라가 있었습니다. 이 조나라에 두 사람의 유명한 신하가 있습니다. 한 사람은 인상여라는 사람이고 또 다른 사람은 염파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염파는 무장으로서 장군입니다. 어떤 전투에서든지 나가서 아주 용감하게 싸우는 그런 장군이었습니다. 근데 인상여는 이 사람은 이제 문신입니다. 그렇지만 아주 지혜가 뛰어나고 대단히 대담한 배짱을 가진 그런 신하였습니다. 근데 한 번은 이 조나라 왕이 아주 귀하게 생긴 옥을 보석으로 이렇게 보물로 갖고 있었는데 진나라 왕이 그걸 탐을 낸 거죠. 그래서 뭐라고 제안하는가 하면 그 보석을 자기한테 주면 성을 15개 주겠다는 겁니다. 싸움하지 않고 성 15개 하고 그 보석 한 덩어리하고 바꾸자고 하는 거니까 이건 제대로만 된다면 괜찮은 장사입니다. 근데 사실 이 진나라 왕의 속셈은 보석만 받고 성을 줄 생각은 없는 것이죠. 그래 이 조나라 왕이 이제 고민에 빠진 것입니다. 성도 못 받고 보석만 뺏기면 그거 아주 창피를 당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보석 못 주겠다 이러면 대번에 전쟁하자고 나오니까 이거 백성을 생각하면 참 난감한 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고민하고 있는 걸 인상여가 알았습니다. 그래서 자기한테 맡겨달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이 조나라 왕은 인상여의 지혜를 믿었기 때문에 그 인상여에게 그 보석을 들려서 이제 부하 몇 명과 함께 진나라로 건너갔습니다. 인상여는 진왕한테 그 보물을 바칩니다. 정말 그 소문난 대로 듣던 대로 정말 아름다운 보석입니다. 진왕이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제 인상여는 그 진왕이 15개 성을 주겠다는 그 문서를 줄 때까지 한 사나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예상했던 바와 같이 뭐 이런 방구 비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사흘 뒤에 이 인상여가 다시 진왕 앞에 나아갑니다. 그 왕께서 보셨던 그 보석의 사실은 사람들이 발견하기 어려운 흠집이 한 군데 있습니다. 제가 그 흠집을 알려드릴 테니까 잠깐 그 보석을 저에게 돌려주십시오 이러는 겁니다. 깜짝 놀란 왕이 이 보석을 돌려주니까 인상여가 어떻게 합니까? 그걸 받아들더니 옆에 있는 기둥에다 이 보석을 딱 들이대고는 자기 머리로 딱 들이받으면서 만약에 그 성 15개 주겠다는 걸 문서로 만들어주지 않으면 저도 이 자리에서 죽고 이 보석도 그냥 엉망으로 만들어 버리겠다는 겁니다. 바로 머리를 그냥 보석에다 대고 죽겠다 이겁니다. 박아서 죽겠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큰일 났습니다. 그 옥이니까, 옥으로 만들어진 보석이니까 이게 세게 받으면 이게 부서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진왕이 아이 그러지 말라고 하면서 얼른 문서를 만들어 오라고 했습니다. 그 문서를 만들어 와서 이제 인상여한테 주면서 보석을 내놓으라고 하니까 인상여가 뭐라고 하죠? 그 문서를 제 부하한테 주어서 제 고향으로 보내주십시오. 제 고향에 무사히 도착했다는 확인이 오면 그때서야 제가 이 보석을 내놓겠습니다. 이러는 겁니다.
그래 왕이 참 껄껄껄 웃으면서 그제서야 그러죠. 야, 너 정말 대단한 놈이다. 네가 그렇게 배짱이 좋다니 좋다. 나도 사나이로서 약속을 지키겠다. 너희들 반드시 살려서 보내주고 이 문서 가지고 돌아가라. 대신에 보석은 내놔라. 왕이 정말로 진심으로 그렇게 말한다는 걸 인상여가 깨닫고 그제서야 보석을 주고 이 문서를 받아들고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이제 외교적인 성과를 거두고 돌아온 것입니다. 이런 일이 있고 난 뒤에 한 3년쯤 흘러서 이번에는 이 진왕이 조나라 왕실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두 왕 사이에 정상회담이 벌어지고 이제 멋진 잔치가 베풀어졌습니다. 진왕이 갑자기 술이 오가는 좋은 분위기에서 그 옆에 있던 악사가 켜고 있던 악기를 빼앗더니 이 조나라 왕 보고 한 곡 연주해보라고 하는 거죠. 이게 2300년 전 얘기니까 왕과 악사 사이에 얼마나 그 신분 차이가 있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왕 보고 악기를 연주해보라고 한 건 진나라 왕은 조나라 왕을 아주 우습게 본 거예요. 네가 무슨 왕이냐? 너는 나를 즐겁게 해줄 악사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표현한 겁니다. 정말 이 조나라 왕이 막 가슴에 이런 게 올라오지만 그래도 이 손님으로 온 왕이니까 괜히 기분 나쁘게 하면 그래서 또 전쟁 나면 백성들이 괴로우니까 꾹 참고 연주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진왕은 기분 좋게 그 연주를 듣더니 연주가 끝나자 이제 술을 한 잔 멋있게 들려고 하는 순간 그때 누군가 앞으로 썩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 하는 말이 지금 저희 왕의 연주를 들으셨으니까 이번에는 이 진왕께서 여기 항아리를 두드리면서 진나라에 유행하는 노래를 한 곡 불러주시죠 이러는 겁니다. 아, 왕 보고 그 일반 사람들이 부르는, 일반 백성이 부르는 그런 노래를 한 곡 부르라고 하니까 이 또 얼마나 왕을 무시한 겁니까? 진왕이 대번에 화를 내면서 잔을 벌컥 놓으면서 네가 감히 누구한테 그따위 소리를 하느냐 하면서 고함을 질렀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한 발자국도 물러서지 않고 이럽니다. 저희 나라 오셔서 저희 왕 연주 들으시고 왕이 노래 한 곡 부르신다면 서로 친하자고 한 거니까 상관없습니다만 만약 저희 왕의 연주만 들으시고 그냥 가시겠다면 이건 저희 왕을 능멸한 것입니다. 저희 왕은 백성을 생각해서 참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신하로서 도저히 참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진왕과 저 사이가 지금 몇 발자국 떨어져 있지 않으니 만약 노래를 부르시지 않겠다면 피를 보고야 말겠습니다. 이러고 딱 결연히 버티고 선 겁니다. 이 마지막 말에 깜짝 놀랐죠. 진왕이 그래서 이 사람의 얼굴을 가만히 쳐다보니까 아, 누군가 기억이 나는 겁니다. 바로 누구입니까? 바로 인상여였습니다. 3년 전에 자기 왕궁에 와가지고 그 보석하고 15개 성준다는 그 문서하고 안 바꾸면 그 머리 쳐박고 죽겠다고 하던 바로 그 친구입니다. 야, 이건 장난이 아니죠. 그래서 진왕이 상당히 긴장을 하고 형세를 판단합니다. 여기가 어디죠? 네, 조나라 왕실입니다. 그러니까 진왕이 아무리 경호원들을 많이 데리고 왔다 하고 하더라도 여기서 뭐 칼부림이 나가지고는 게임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진왕이 할 수 없이 옆에서 나서는 그 경호원들을 전부 진정시키고 할 수 없이 그 항아리를 두드리면서 진나라에 유행하는 노래를 한 곡 불렀습니다. 그리고 기분이 완전히 이제 다운되어서 이제 자기 나라로 불이 나게 돌아가 버렸습니다. 이렇게 인상여가 두 번씩이나 이 진나라 왕과 어떤 배짱 싸움이라고 할까요? 그런 기싸움에서 두 번씩이나 멋지게 이 진왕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었던 겁니다. 조나라 왕이 너무 기분 좋죠. 그래서 이 인상여를 이제 승진을 시키게 됩니다. 어떤 자리입니까? 신하 중에 가장 높은 자리, 인상여를 재상의 자리에다가 승진을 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때 이제 우리 염파 장군이 등장합니다. 이 염파 장군은 정말 모든 전투에서 앞장서서 이 싸움에 이겼고 많은 성을 빼앗았던 그런 아주 무공이 뛰어난 그런 장군입니다. 이 장군이 뭐라고 하면서 나타납니까? 아, 인상여 축하한다. 이게 아니죠. 아니, 나는 젊어서부터 목숨을 내걸고 이 전쟁을 해서 성을 빼앗아다 바쳤는데 인상여 저 사람은 그냥 그 뭐 몇 마디 말을 해가지고 진왕을 좀 어렵게 했다고 해서 그게 무슨 승진할 이유가 되냐? 그래서 인상여를 갖다가 이렇게 재상으로 올린 건 이거는 인사가 잘못되었다. 내가 언젠가 이 인상여를 갖다가 손을 봐주고야 말겠다. 이러고 이제 나서는 겁니다. 뭐 지금이나 옛날이나 배 고픈 거는 참을 수 있어도 이 배 아픈 거는 참을 수 없는 게 우리 인간의 본성인 것 같습니다. 바로 염파가 이제 그러고 나선 겁니다. 이 말이 결국 인상여 귀에 들어갔습니다. 인상여 그걸 알고 난 다음부터 인상여는 어떻게 하죠? 조정에서 회의가 열리는데 자기가 재상임에도 불구하고 만약 염파 장군이 그 회의에 온다 그러면 회의에 나가지를 않습니다. 이유는 꾀병을 부리는 겁니다. 더 심한 거는 자기가 수레를 타고 길을 가는데 이 염파 장군 수레가 지나간다고 앞에서 외침 소리가 나면 자기 수레를 얼른 숨깁니다. 그래가지고 딱 골목에 숨어 있다가 염파 장군이 지나가고 나면 그 다음에 지나가는 겁니다. 그게 이 인상여의 심복이 가만히 옆에서 보니까 이거 기가 막힌 거예요. 일개 그 한나라의 재상이라는 사람이 일개 장군을 저렇게 겁을 내니까 야, 이거 나라 꼴이 엉망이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하가 인상여한테 이제 솔직하게 진언을 합니다. 아이고, 왜 염파가 그렇게 건방지게 나오는데 그걸 좀 손을 보셔야지. 이거 잘못하면 나라 꼴이 이상하게 됩니다. 염파를 좀 손을 보십시오. 염파가 아주 건방지게 나옵니다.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그런데 인상여가 껄껄껄 웃으면서 하는 말이, 야, 저 염파가 무섭냐 진나라 왕이 더 무섭냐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겁니다. 아니, 당연히 그거야 진나라 왕이 더 무섭죠. 수만 대군 끌고 쳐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러면 내가 진나라 왕한테 두 번씩이나 대든 걸 보면 내가 비겁한 놈이 아닌 줄 알 거 아니냐 이럽니다. 아니, 재상께서 비겁한 분이 아닌 줄은 다 알고 있습니다만, 그런데 왜 그 염파는 염자만 들어도 벌벌 떠십니까? 하면서 부하가 이렇게 쿡 찔렀습니다. 인상여는 그 부하의 마음을 알죠. 왜 그런 말을 하는지. 그래서 이제 설명을 해줍니다. 생각해봐라. 지금 진나라가 우리 조나라를 쳐들어오지 않는 이유가 뭐냐? 바로 나 인상여와 우리 염파 장군이 버티고 있기 때문이다. 말하자면 나 인상여와 우리 염파 장군은 우리 한 집안의 호랑이 두 마리와 같은 것이다. 만약 한 집안의 호랑이 두 마리가 서로 싸운다면 어떻게 되겠느냐?
그리고 누가 좋아지겠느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때 이 부하가 바로 인상여의 마음을 깨달은 거죠. 너무 기분이 좋은 나머지 이 부하가 뛰어나가서 이 염파 장군의 부하한테 그 얘기를 전했습니다. 염파 장군 부하가 들어보니까 큰일 났죠. 자기 장군이 잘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또 쫓아가서 장군한테 보고를 했습니다. 염파 장군은 무장이고 아주 호탕한 분입니다. 그 말을 딱 듣는 순간 아, 이거 자기가 졸렬했구나, 자기가 잘못했구나 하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 고사에 보면 이 염파 장군이 그 자리에서 이 위에 입고 있던 옷을 다 벗어 던져서 이 맨몸에 그 옆에 있는 그 탱자나무 가시로 이렇게 자기 몸을 스스로 휘감아서 벌을 줍니다. 그래서 그 피가 철철 흐르는 그런 몸으로 그 탱자나무 줄기를 이렇게 끊어가지고 회초리처럼 끊어가지고 그걸 들고 인상여의 집으로 쫓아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인상여의 집 마루 밑에 딱 무릎 꿇고 엎드려서 자기가 졸렬했다고 자기를 벌해달라고 용서해달라고 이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얘기를 했습니다. 인상여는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그냥 버선발로 뛰어내려가서 그 피 흐르는 몸을 닦아주고 서로 부둥켜 안고 울면서 거기서 이렇게 화해를 하는 것입니다. 이런 뜨거운 그 어떤 사나이들의 우정, 이것이 바로 이 인상여와 염파에게 있어서 있었던 그런 고사인데, 이 고사에서 나온 그 고사성어가 있습니다. 네 사자성어인데요. 아마 잘 아실 수 있습니다. 제가 한문 잘 못 쓰지만 이건 한문으로 표시할 수밖에 없네요. 문경지교라고 해서 요 문자는 벤다는 뜻입니다. 벤다. 예, 경자, 예, 목경자겠죠. 예, 그래서 목을 베어도 변하지 않는 우정. 바로 이 문경지교라고 하는 요 사자성어가 바로 이 두 분, 인상여와 염파장군의 고사에서 나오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조나라가 물론 진나라한테 망하기는 합니다만 결국 그 조나라 끝까지 나라를 끌고 가는 사람들이 바로 이 인상여와 염파였다는 걸 그 역사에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인상여가 한 말, 인상여와 염파 장군이 조나라에 있어서 한 집안의 호랑이 두 마리라고 하는 이 표현을 딱 읽었을 때 저 깜짝 놀랐습니다. 아, 이 시대에 이런 말을 썼구나. 바로 이게 우리 노사관계에 적용되는 말이겠구나 생각했습니다. 물론 제가 이 얘기를 읽은 것은 어떤 노사관계 책에서가 아니라 리더십에 관한 책에서 읽었습니다. 리더가 자기를 뒤에서 헐뜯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들었을 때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그런 예화로 이 얘기를 들고 있습니다만, 저는 이것이 리더십에 적용될 뿐만 아니라 오히려 우리 노사관계에 더 잘 적용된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바로 인상여가 말한 한 집안의 호랑이 두 마리, 그 두 마리가 서로 싸우면 어떻게 될 것인가, 누가 좋아질 것인가 하는 이것이 바로 우리 노사관계에 그대로 적용되어야 될 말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고사에서 나온 이 문경지교에서 바로 이 교, 즉 친구 사이라는 요 표현에 상당히 주의를 기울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는 20년 넘게 이렇게 기업에서 강의를 하면서 노사 간에 강의를 해드릴 때 우리가 흔히 노사가 파트너십이 돼야 된다라고 얘기하지만 저는 파트너십으로 충분한 게 아니라 오히려 노사가 친구가 되어야 된다. Friendship, 친구가 되어야 한다라고 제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될 수 있는 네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한 심리학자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요게 영어 표현이라서 조금 그거 합니다만 뭐 어려운 단어는 아니니까 이렇게 우선 영어로 써드리고 설명을 조금 더 해드리겠습니다. 이 친구가 될 수 있는, 진정한 친구가 될 수 있는 네 가지 중요한 요소를 이렇게 네 가지 단어로 표현을 했습니다. Affection, 맨 처음 affection, 애착심이죠. 애정, 애착심. 예, 우리말에도 친구 따라 강남 간다. 예, 이거 친구 강남 왜 가는지도 모르고 그냥 따라가고 싶다. 이게 친구 관계란 거죠. 바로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트러스트, 신뢰. 그 다음에 obligation, 의무. 즉 친구 사이에도 서로 의무를 제대로 해야 친구 사이가 유지되고 진정한 친구가 될 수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mutuality, 상호성. 즉 서로에게 이익이 될 수 있고 서로를 의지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바로 친구 사이의 중요한 관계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요소, 이러한 애착심, 신뢰심, 의무 이행, 또 상호 신뢰, 상호 의지 이런 것들이 잘 진행될 때 진정한 친구 관계, 진정한 friendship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제가 이거를 참 잘 쓴 글이라고 생각해서 가만히 이렇게 보니까 요 앞 글자가 가지고 뭔가 우리가 기억을 딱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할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잘 보십시오. ATOM, atom, 영어로 원자라는 뜻이죠. 그래서 저는 요 원자라는 말 다음에 요 말을 하나 붙여봤습니다. Bomb, 폭탄. 그러니까 atom bomb 이러면 원자 폭탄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기업의 노사관계가 친구관계가 되면 그 기업이 마치 원자 폭탄같이 된다 이 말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원자 폭탄 같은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노사관계가 그렇게 좋지 않은 회사와 우리 회사의 노사관계가 만약 친구관계가 되면 우리 회사의 경쟁력은 그야말로 원자폭탄 같은 그런 놀라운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 하는 그것을 제가 강조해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인상여와 연파의 고사에서 나온 그 문경지교, 목이 달아나도 변하지 않는 친구관계, 그것을 우리 노사관계에 그대로 적용해서 우리 노사가 파트너십을 더 넘어간 그런 친구관계가 될 수만 있다면 정말 거기에서 전 세계를 능가할 수 있는 그러한 막강한 경쟁력, 원자폭탄과 같은 경쟁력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고 제가 제안하는 것입니다.
제 강의를 듣고 2005년도에는 그 한국 중부발전이라는 곳에서 에이텀, 아톰 운동이라고 하는 걸 전사적으로 벌려가지고 결국 그해 가을에 노사문화 대상까지 타는 그런 사례도 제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참 제 강의를 참으로 실용적으로 적용해 주어서 저 나름대로 참 기뻤지만, 사실 다른 회사들에서도 제가 우리 노사가 이 에이텀 운동, 에이텀에 관련된 이 네 가지 요소를 잘 실천해서 서로가 친구 관계만 되기만 한다면 노사 문제로 고민할 필요는 없고 오히려 더 막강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는 걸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네 가지 요소 중에 가장 기본적인 요소는 무엇입니까? 네, 뭐니 뭐니 해도 바로 이 트러스트, 서로 신뢰하는 것일 겁니다. 그러므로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이 강의의 주제, 합리적인 노사관계를 만들어 간다 라고 하는 그 가장 기본적인 요체는 바로 상호 신뢰심이라는 점을 우리 모두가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뭐 아무도 부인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노사가 어떻게 신뢰심을 쌓아가는가 안 가는가 하는 이것이야말로 노사관계를 합리적이고 경쟁력 있는 노사관계로 만들어가느냐 못하느냐 하는 그 어떤 결정적인 요인이 될 것이라는 점, 이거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문제는 서로 신뢰해야 된다는 건 알고는 있지만, 그렇지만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니, 저 사용자를 어떻게 신뢰하느냐? 아니, 그 노조를 어떻게 신뢰하느냐? 뭐 서로가 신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치 상대방을 신뢰하게 되면 뭔가 이렇게 손해를 보는 것처럼, 자기가 약해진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점에서 우리가 이 상호 신뢰심이라고 하는 요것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되새겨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마 요즘 그 자주 논의되는 그 모델 중에 이 죄수의 딜레마라고 하는 모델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죄수의 딜레마라고 하는 것은 이 마약사범, 마약을 밀매하던 두 사람, AB라는 사람이 이제 붙잡혀가지고 검찰에서 이렇게 이제 조사를 받는 장면입니다. 예, 그래서 검사는 자백하면 풀어주고 자백하지 않으면 20년 살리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A한테 자백할 거냐 아니면 부정할 거냐, B한테 자백할 거냐 이제 부정할 거냐. 그래서 앞쪽이 이제 A 거고 뒤쪽이 이제 B 거라면 A가 자백하고 B가 부정하는 이런 경우에 A는 풀어주고 B는 20년 살리겠다 이 말이죠. 똑같이 B가 자백하고 A가 만약 부정한다면 A는 20년을 살고 B는 풀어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 이제 서로 이렇게 각방에 놓고 이렇게 신문을 하면서 서로 자백하라고 검사가 이제 유도를 하는 거죠. 근데 실제는 어떠냐? 만약 둘 다 자백하면, 예, 검사는 안 그래도 증거가 없었는데 둘 다 자백해서 서로 자백하니까, 아, 요거는 바로 이 조직범, 마약 조직범이 있다는 증거가 돼가지고 둘을 15년씩 살릴 생각입니다.
근데 만약에 둘이 서로 부인합니다. 우리 절대 조직이 아니다. 이렇게 서로 부인을 하게 되면 이거는 조직범으로 처벌 못하고 그 마약을 한번 팔고 샀던 그것만 갖고 처벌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1년씩밖에 못 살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A와 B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 하는 겁니다. 서로 만약 부인했더라면 우리는 조직이 아니다. 이렇게 부인했더라면 결국 1년씩밖에 형을 살지 않는 거예요. 근데 검사가 야, 옆에는 자백한데 너는 자백 안 하면 너 20년 산다. 이런 식으로 자꾸 얘기를 하니까 나중에 상대방에 대한 의심이 생깁니다. 야, 저놈은 자백하고 나는 부인하면 나만 혼자 20년 고생하는 거 아니냐. 이거 잘못하면 큰일 나겠다. 이렇게 의심이 들게 되고 상대방을 서로 못 믿게 되면 그러면 그 이기적인 인간의 본성이 발동하면서 어떤 결과가 나오는가 하면 둘 다 자백하는 결과가 나와버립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15년씩 살게 되는 거예요. 바로 이게 우리 인생의 비극, 이게 바로 죄수의 딜레마라고 하는 그런 모델입니다. 이 모델에서 우리가 뭘 배울 수 있죠? 서로 신뢰했더라면 이익을 얻을 수 있는데 서로 신뢰하지 않으면 이거는 같이 죽는 거예요. 서로 신뢰하지 않는다면 같이 죽는 겁니다. 우리 노사가 바로 이 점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마치 자기가 상대방을 믿으면 자기가 약해지고 자기가 밀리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그거는 아주 잘못 생각하신 겁니다. 서로 믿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같이 죽는 것입니다. 서로 믿지 않고 상대방을 해코지하려고 하고 상대방에게 어떤 부당한 행동을 하려고 하게 되면 호랑이 두 마리가 서로 싸우는 것과 똑같이 되어서 결국 누가 이기고 지고가 없습니다. 그냥 같이 죽는 거예요. 우리는 그 노사관계 역사에서 바로 그런 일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정말 경쟁력을 가지고 잘 나가던 회사가 어느 날 갑자기 노사 둘이 갑자기 싸우면서 갑자기 악화되면서 그 회사의 경쟁력이 푹 떨어져 버리는 그런 경우를 우리가 종종 보았습니다. 이런 점을 보더라도 우리 노사는 정말 서로 신뢰심의 바탕을 둔 그런 합리적인 노사관계를 만드는 것이 앞으로 이 국제 경쟁사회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요체라는 점, 이 점을 분명히 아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를 통해서는 우리 노사관계의 본질이 바로 한 집안에 호랑이가 두 마리 있는 것과 같다 하는 이 점을 꼭 기억하시고, 이때 그 호랑이 두 마리에게 뭐가 필요하죠? 문경지교, 서로를 친구로서 볼 수 있는, 그리고 서로를 인정해주고 서로를 아껴줄 수 있는 그러한 관계가 필요합니다. 그렇게 서로를 인정해주고 신뢰하고 아껴줄 수 있는 가장 밑바탕의 기초가 무엇입니까? 바로 상호 신뢰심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나머지 강의에서는 어떻게 하면 이 상호 신뢰심을 쌓아갈 수 있겠는가 하는 이 점을 우리가 차례로 살펴볼 것입니다. 제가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이 상호 신뢰심을 쌓는 세 가지 비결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인간 존중입니다. 두 번째, 준법 정신을 함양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분쟁이 발생했을 때 그것을 합리적으로 풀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 인간 존중을 실천하고 준법 정신을 함양하고 또 분쟁이 발생했을 때 합리적으로 풀어가는 이러한 과정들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이번 제1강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